안녕하세요. 홍익 제일풍경채 부동산입니다. 인천 계양구 효성동 제일풍경채 유월 권리승계 날입니다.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제일풍경채 계양 유월 권리승계는 아이엠뱅크에서 진행되었는데요. 날씨가 흐렸지만 좋았답니다. 매도자께서는 분양 당시 금을 팔아 두 채를 분양받고 오셨다고 해요. 남편분한테도 말씀도 못하시고 계시다가 이번 기회에 하나를 먼저 파시게 되었습니다. 부동산에 오시면 괜히 금을 팔아서 손해를 보았다며 속상해 하셔서 저희 부동산에서 매매를 도와드렸습니다. 매수자는 부평에서 사시는 분이신데 신축에서 사시다가 다시 한번 이동하시는 거더라고요. 매수를 먼저 하셨고 거주집도 매도가 되어 마음이 좋으시다고 해요. 매도, 매수 모두 원하시는 매매를 하시게 되어 만족하신다고 해요. 제일풍경채 계양 분양권 파실 분이나 사실 분은 연락주세요. 빠르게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매도자, 매수자 모두에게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